벽암록 제8칙 취암이 눈썹에 대하여 대중에게 묻다. 수시. 절대 진리를 알았다고 한다면 육도의 윤회를 수용해도 마치 용이 물을 얻고 범이 산을 의지한 듯 자유자재하다고 할 것이다. 그러나 알지 못하면 세속의 이치에 끌려다니니 마치 어린 숫양의 뿔이 울타리에 걸려 꼼짝 못하고 말뚝을 지키며 토끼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 진리를 터득한 사람은 때로는 한마디가 땅에 웅크리고 앉은 사자와 같고, 때로는 금강왕의 보감과 같으며, 때로는 앉아서 천하 사람의 혀를 자르는 것과 같으며, 때로는 파도의 물결을 따르게 하는 것과 같아야 한다. 만약 세속의 길에서도 자기를 만나면 서로 기분과 좋고 싫음까지도 짐작하게 되어 이를 증명하게 된다. 그러나 만약 세속의 이치에 끌려다니는 사람을 만날 경우에는 진리를 보는 또 하나의 눈을 갖추고 앉아서 시방세계를 자르고 절벽에 우뚝 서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러므로 대용이 눈앞에 나타나니 일정한 준칙이 없다고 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이라면 때로는 한 줄기의 풀로 장육금신의 황금불을 만들고, 또 때로는 장육금신으로 한 줄기의 풀을 만들기도 하는 것이다. 말해보라.
이는 무슨 도리에 의한 것인가? 분명히 알았는가? 거양해 보리라. 본칙. 취암화상이 여름 안거를 마치고 대중에게 말했다. 여름 내내 그대들을 위해 설법을 했는데 그래도 이 사람의 눈썹이 남아있는가? 이에 보복은 이렇게 말했다. 도덕질 나는 놈치고 정직한 놈 없다. 장경은 이렇게 말했다. 오히려 눈썹이 솟아났다. 운문은 이렇게 말했다. 그것이 하나의 관문이다. 송. 취암화상이 대중에게 설법하니 천고에 대답할 자가 없었다. 운문이 관문이라고 했지만 이는 돈 잃고 죄까지 지은 것이다. 똑똑하지 못한 보복에 대해서는 칭찬할지 꾸짖어야 할지 모르겠다. 수다스럽게 말이 많은 취암은 도둑놈인 것이 분명하다. 한 구슬에는 티가 없는 것이니, 흰 구슬에는 티가 없는 것이니 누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겠는가. 장경만이 익숙히 알아차렸으니 눈썹이 솟아났다고 말한 것이다. 사족을 붙이자면 한비자라는 책에는 이런 얘기가 있다. 송나라 때 어떤 사람이 밭을 갈고 있었다. 밭 한가운데 나무 한 그루가 있었는데 토끼 한 마리가 <clears throat> 뛰어오다가 여기에 부딪혀 목이 부러져 죽었다. 밭갈이를 하던 사람이 이를 보고 밭갈이를 집어치우고 나무 밑에 앉아 다시 토끼가 잡히기를 기다렸으나 토끼는 다시 오지 않았다. 그는 웃음거리가 되었다. <clears throat>